자, 여기는 정연우 후보의 선거 사무실. 지금 뭔가 작업 중인데 한번 무슨 작업인지 모르겠습니다. 줄이 되게 많고
네, 우리 제 선거 사무원들입니다.
뭐 안 잡혔습니다. 포커싱 날라갔어요 지금.
반갑습니다.
잠깐만 이거, 예, 잠깐만 이거 심도를 너무 얕게 잡아서.
안녕하세요.
자, NG입니다. 다시 갈게요. <laughs> 자, 여기는 지금 정연우 후보의 <clears throat> 선거 사무실입니다.
NG인데요.
예, 제가 제 인간 자체가 NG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laughs>
자, 뭐 한번 선거운동 하시는 중간에 한번 뭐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 나누는 걸로 해볼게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담하소 번외편입니다. 저번 편을 보니까 저희 딕션이 심각하다는 걸 또다시 심각하군요. <laughs> 예, 심각합니다.
굉장하네요.
네, 어쨌든 선거기간 이제 중반을 넘어서 3분의 2 가까이 왔습니다. 이제 4일 정도 남았는데요. 오늘 사전투표 마지막 날입니다. 투표들은 많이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전투표 첫 번째 날은 전국 투표율 8점 몇 퍼센트로 지난 지선의 2배 정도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대구는 안타깝게도 또다시 지난 지선과 마찬가지로 꼴찌! 그러나 7.9%로 지난 지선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과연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사전투표를 하는 이유는 젊은 층들에게 기대를 하고 사전투표를 하자고 하는 것인데, 과연 젊은 층이 한 것인지 아니면 위기감을 느낀 보수층들이 한 것인지 그거는 개표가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대구는 모르겠고 경북이 상당한 퍼센티지가 나왔더라고요. 그렇죠? 그거는 제 예상은 그쪽은 보수표의 집결이 아니겠는가. 대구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굉장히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르겠어요. 선거운동을 하면서 이제 투표가 시작하다 보니 되려 사람들한테 명함을 줬는데 투표했습니다. 본인 투표해드렸어요 하는 분을 몇 분 만났어요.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 분위기가 사실 대구라고 해서 험지라고 해서 굉장히 힘들다는 말이 많지만 생각보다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종 투표율을 지금부터는 그 여론조사 발표가 나오면 안 되는데, 저희가 여론조사가 아니라 뇌피셜 조사, <laughs> 뇌피셜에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퍼센티지가 각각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먼저 정연우 후보부터.
62 정도 보고 있습니다.
뭐 자기가 투표받는, 총 투표율요.
투표율이.
예, 총 투표율이 62% 정도. 저도 60% 정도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번 지선보다 사전투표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번 대선 때 사전투표율과 비교했을 때 한 4분의 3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4분의 3 정도라면 70%에 나왔던 대선을 비교했을 때 잘하면 65% 가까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조금 가져보지만 대구는 잘 모르겠습니다. 대구는 그거보다는 낫겠죠. 전국 투표율은 한 62, 60에서 65 사이. 저는 65에 걸어보겠습니다. 믿습니다. 대한민국.
뭐 딴 거 <clears throat> 걸어보세요. 뭐 보니까 SNS 뭐 걸었던데.
네.
공약 하나 거셨잖아요.
예, 공약 이번에 안 그래도 저기 그분들 뭐지?
60%.
중앙당에서 여성 의원들 60% 이상이, 사전투표 20% 이상, 그리고 총투표율이 60%가 넘으면 머리를 파란색으로 염색하겠다라는 공약을 걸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 쉽게 대구 투표율이 60%가 넘으면 머리를 파랗게 염색하겠습니다. 그것도 탈색을 한번 하고 파랗게 하겠습니다.
박수!
이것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욕심이기도 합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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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근데 얼마나 유지하실 겁니까?
그 머리가 다 잘려나갈 때까지 염색을 하지 않겠습니다.
와우. 근데 만약에 당선이 되시면 그걸로 구정을 참여를 해야 되는데 욕을 많이 드시지 않을까요?
괜찮습니다. 이것은 대구를 투표를 독려를 위한 운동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말씀을 해드리면 됩니다. 물론 젊은 사람이 이렇게 파란 머리 하고 다닌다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저는 더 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머리가 빨리 자라기 때문에 파란 머리 염색해도 금방 자라고 금방 자랄 수 있습니다. 대구가 60% 넘는다는 조건입니다. 참고로 저번 지선 때 대구는 48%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구가 60% 넘으려면 저번 지선보다 12%나 올려야 됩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나 거시죠. 말문이 막혔습니다.
정지화면입니다 지금.
<laughs> 정지 화면이.
<clears throat> 정지화면 송출 중.
같이 딱 열흘만 저는. 열흘만. 7월 1일 우리가 당선이 되면 구정에 참여해야 되니까 6월 30일까지만 하겠습니다.
60%가 되면 대구 투표율이 60%가 되면 둘 다 파란색 머리를 하겠습니다.
6월 30일.
그리고 7월 1일 날
전 탈색은 하지 않겠습니다.
탈색 안 하고 파란색 하면 별 표시 안 나는데.
그렇죠. 제 머리가 하도 까매서 최선을 다해 염색하겠지만 얼마나 파란색 나올지는.
이게 너무 진실성이 안 보이지만 일단은 뭐 공약이니까 공약 사항인 걸로 하고.
네, 그렇습니다.
더운 날씨에 수고도 많으시고.
네, 더운 날씨인데 오늘부터 날씨가 풀려서 정말 시원한 날씨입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래서 그러니까 오늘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사전투표들 하시라 해도 이거는 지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군요.
지금 2시간 반이 남았네요.
어쨌든 사전투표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투표 이제 13일 날 남았습니다. 저는 13일 날 투표할 겁니다.
저도.
네, 13일 투표할 거라서 13일 날 투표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선거가 두 번째인데요. 예전 선거는 학교 다닐 때 학회장 선거를 한번 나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선이 되긴 했었는데 이번에 당선되면 좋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때 상대 후보랑 같이 유세를 다니면서 했던 말 중에 한 개가 그 대학교 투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투표율이 낮았어요. 굉장히 한 700여 명, 저희 과가 학생 수가 많아서 700명, 단과인데 700명 정도가 됐는데 그 중에서 이전 해까지 500명도 투표를 안 하는 경향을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했던 말이 그 말이 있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짠!
잘라가겠습니다.
자, 그냥 정연우 후보님이 그냥 마무리 해주는 걸로.
은수
그렇습니다.
제가 더 내려와요.
이제 투표가 4일밖에 안 남았는데 저희 선거운동하면서 많은 말씀 들었어요.
거기 불빛 바로 밑에는 없도록 옆으로 해주세요.
이게 너무 시끄럽다, 교통이 방해된다 하면서 이게 오랫동안 아마 제 생각에는 50년대부터 내려왔던 선거의 관성을 보았습니다.
안녕. 어디가?
저희가 하면서 조금 바꿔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안녕. 안녕.
조금 덜 시끄럽게 저희가 노래도 만들고 노래도 부르고 이게 교통이 방해 안 되게 사람들과 이제 어울리려고 하고 춤도 추면서 아직 그건 아직까지 많이 모자라더라고요.
신발 그거 슬리퍼 있는 거 아무거나 다 신으면 됩니다. 없으면 맨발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를 통해서 많은 걸 느꼈고 앞으로 만약에 저희가 이 일들을 해나간다면 새로운 선거 문화, 새로운 이제 방법에 이제 좀 더 유권자들과 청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선거 방법도 모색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명은 언제 올까? 안녕. 나이스.
그래서 6월 13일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기쁜 마음으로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시험 기간 아니었나? 괜찮네. 괜찮네요.
시끄러워서 뭐.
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